에는 영화에 대한 스포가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닥터스트레인지2 대혼돈의 멀티버스 관람 후기 플러스 간단한 해석 영상입니다. 이 영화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면 당연히 영화 외적으로나 내적으로나 완다에 대한 얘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영화 외적인 얘기 먼저 하겠습니다. 예고편이나 공개된 포스터에서도 완다가 나왔으니까 닥터스트레인지2를 보기 전에 완다 비전을 봐야 하냐 그런 생각을 많이들 하실 텐데, 저는 완다 비전을 보지 않고 극장에 간 유형으로서는 솔직히 그렇게 감정선을 이해하는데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이번 영화에서 주된 감정선의 출발은 모두 엔드게임 이후에 여파에서 비롯된 것이기 때문에 완다 비전에서 완다가 무엇을 했던 간에 그 감정의 시작선에는 엔드게임에서 비전의 죽음이 그 감정선의 출발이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보면서 완다가 왜 저렇게 갑자기 타락했나 라는 생각은 들지 않고 감정선 자체는 이해가 됐습니다. 완다가 어둠의 마법을 개안했다, 그 정도만 영화 보면서 이해하면 그렇게 닥터스트레인지2 영화 자체를 이해하는데 불편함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영화의 주인공인 닥터스트레인지 역시 엔드게임 이후 자신의 영웅으로서의 인생을 고찰하고 분립현상과 히어로로서 활동을 하면서 잃어버린 것만 같은 전 여친과의 인연을 아쉬워하는 그런 모습에서 감정선 부분에서는 완다와 비슷한 대척 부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타락한 닥터 스트레인지는 전 여친과의 인연에 굉장히 집착하는 모습을 보이죠. 그리고 Phase 1에서 내내 완다의 능력에 대한 잠재력이 나올만 하면 다시 수그러드는 그런 좀 답답한 기세였는데 이번 영화에서는 완다가 너무나 강하게 나오죠. 닥터 스트레인지도 아예 상대가 안 돼요. 그리고 강함은 둘째치고 그 마녀라는 <laughs> 컨셉을 생각하더라도 완전 공포스럽게 나오죠. 마블이 그런 걸 고려하고 만든 건 아니겠지만 저희 나라에서는 거리두기가 해제된 지 얼마 되지 않은 후에 처음으로 나온 마블 영화인데 극장에 어린 아이를 데리고 온 부모님 관객분들도 많았는데 <laughs> 히어로 영화로 당연히 생각하고 왔을 텐데 완다의 공포적인 모습과 비록 <laughs> 완다에 국한되지 않더라도 닥터 스트레인지가 시체에 빙의해서 악령 망토를 달고 날아다니는 그런 장면을 <laughs> 보면서 어린 아이와 온 부모님 관객분들은 어떻게 생각할까라는 생각을 잠시 했던 것 같습니다. 너무 대놓고 공포영화 모드죠. 그리고 닥터 스트레인지가 이번 영화에서 여행을 다닌 또 다른 멀티버스에서 나온 일루미나티에 대한 이야기도 하지 않을 수가 없죠. 제가 좀 찾아보니까 이 일루미나티라는 설정이 단순히 음모론을 이번 영화에서 오마주한 게 아니고 원작 만화에서도 나오는 집단의 이름이더라고요. 이번 영화에서 일루미나티의 구성원은 캡틴 아메리카 여자 버전인 캡틴 카터, 그리고 망한 옛날 마블 드라마에 나왔던 캐릭터인 이마에 수저 꽂고 있는 블랙볼트, 그리고 이번에 저작권을 인수해서 원래 폭스의 저작권이 있던 판타스틱 4에 있던 그 몸 고무고무 늘어나는 리처드, 그리고 캡틴 마블 흑인 버전, 그리고 엑스맨 판권도 이번에 마블이 완전히 샀는지 프로페서 X 찰스 자비에 교수도 나오죠. 근데 얘네 포지션은 대놓고 너무 개그 캐릭터 느낌이 강하죠. 얘네가 아무리 그 다른 멀티버스의 애라고 퉁치면 된다지만 제가 알기로는 판타스틱 4는 판권도 사왔고 마블에서 Phase 2에서 따로 만든다고 들었는데 이렇게 캐릭터를 <laughs> 소비해도 되는 건지 싶었습니다. 블랙 볼트는 그냥 대놓고 그냥 개그용으로 일회성 소모한 것 같았고, 솔직히 블랙볼트 영화관에서 영화 보러 온 사람 아무도 몰랐을 거예요. 저는 무슨 블랙팬서 백인 버전인 줄 알았어요. 근데 능력도 완전히 다르고 해서 아, 얘는 또 무슨 마블 원작에 있는 다른 히어로겠구나 싶었습니다. 프로페서 X는 캐릭터가 소모된 게 너무 아까웠을 정도예요. 배우분도 그대로 가져와서 썼던데 저는 프로페서 X가 완다한테 마인드 컨트롤을 걸 때 뭔가 좀 감동적인 일이 일어날 줄 알았어요. 데이즈 오브 퓨처 패스트? 그 옛날 엑스맨 영화에서 미스틱한테 했던 것처럼 뭔가 좀 울림이라도 줄 줄 알았는데 갑자기 공포영화 엔딩으로 이어서 이 영화에 대해서 딱 완결을 핵심하게 짚는다면, 제가 자꾸 어린 아이들 얘기를 하는데 이게 히어로 영화는 아무래도 어린 아이들을 타겟층에서 빼고 계속 가기에는 어려운 장르잖아요. 근데 이번 닥터 스트레인지 2를 보면 공포스러움에 대한 얘기는 앞에서 했으니까 일단 제가 생각하기에 지금 초등학생 정도 되는 애들이 프로페서 X에 대해서 알까? 그리고 그 몸이 고무줄처럼 늘어나는 판타스틱 4에 나오는 애에 대해서 알까? 제가 어렸을 때 반지의 제왕을 가족들인가? 따라가서 봤는데 반지의 제왕이 작품성이 좋고 뭐 어쩌고 저쩌고 되게 극찬을 받잖아요. 근데 저는 그때 반지의 제왕 어렸을 때 안 보고 극장에서 나왔어요. 영화관에서. 뭔 소리 하는지도 모르겠는데 가만히 어두운 데서 앉아있어야 하니까 어린애 입장에선 그럴 수도 있거든요. 그냥 딱 생각하기에 지금 마블 영화가 저 어렸을 때 반지의 제왕 같은 느낌이 아닐까. 그리고 진짜 마지막으로 쿠키 영상에 대해 얘기하겠습니다. 첫 번째 쿠키 영상에서 닥터 스트레인지 원작에 나온 것으로 추정되는 캐릭터가 새로 나오죠. 재미있는 추론이 있는데 지금 닥터 스트레인지가 전 여친과의 인연을 포기하고 그리고 영웅으로서의 삶을 선택을 한 걸로 2편이 마무리가 됐잖아요. 현 시점에서 첫 번째 쿠키 영상에 나온 이 캐릭터가 설정대로면 원작에서는 닥터 스트레인지의 여친이다. 그러므로 둘이 이어질 거다 라는 추론이 있습니다.